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자전거 탈 때 폰거치 걱정 끝. 암나아 탁잠김 거치대가 38% 할인으로 13,700원에 견고한 블랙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휴대폰을 고정하고 라이딩에 집중하세요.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쿼드락 MAG 유니버셜 어댑터로 맥세이프 마운트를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튼튼한 거치대로 안전하게 휴대폰을 고정하고 편리하게 트레이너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26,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타이거피스트 대거 발리송 트레이너는 안전하게 나비칼 기술을 연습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입니다. 실버 색상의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휴대와 보관이 편리하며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쌍절곤 등 무술 연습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자전거와 전동킥보드 핸들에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거치하세요. 튼튼한 락모터스 마운트 거치대가 8,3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편하게 장착하여 더욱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쿼드락 아웃프론트 마운트 V2로 자전거 핸들바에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장착하세요. 튼튼한 거치대로 라이딩 중에도 소중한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49,000원에 만나보세요.